법원이 서류를 들고 있었던 기간은 체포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하고 구속기간 산정할 때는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체포적부심, 구속적부심 이런 걸 나눠서 이렇게 기재해 놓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적부심사를 위해서 법원이 들고 있었던 그 기간은 체포기간에 산입하지 않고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는다.
아. 아, 다 같은 적부심이라 이거죠? 그러니까 아, 적부심은 예.
법문이 이렇게 돼 있거든.
아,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체포적부심이든 구속적부심이든 어쨌든 법원이 서류 들고 있었던 그 기간만큼은 체포기간에서 빼줘야 되고 구속기간에서 빼줘야 된다.
음. 그게 그럼 형사소송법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형사소송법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
재판부 이렇게 비틀어서 해석을 합니다. 체포적부심 때문에 법원이 갖고 있었던 기간은 체포기간에서만 빼주고 구속적부심을 위해서 법원이 서류를 갖고 있었던 기간은 구속기간에서만 빼준다. 그러니까 체포적부심을, 그 체포적부심을 위해서 갖고 있었던 기간은 그 체포기간이 사십팔 시간에서만 빼주고 구속기간인 십 일에서는 안 빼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법원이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했다.